최근 거래량이 늘어나며 다시 주목받고 있는 베라체인에 대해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나 중장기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보유자 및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맞춤 분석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베라체인은 최근 Web3 커머스 인프라 구축이라는 독자적인 컨셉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아온 프로젝트입니다. 단순한 퍼블릭 블록체인을 넘어서 실제 상거래 생태계와의 연결성을 강조하는 체인으로 설계된 것이 특징이죠. 이를 위해 기존 블록체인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기업 파트너십 중심의 token economy 설계를 내세우고 있으며, 이는 베라체인만의 차별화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라체인은 UX에 초점을 맞춰 일반 사용자들이 복잡한 지갑이나 가스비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Web3 대중화를 위한 사용자 친화적 솔루션이 시장 내 주요 테마로 부각되고 있는 만큼 베라체인의 접근 방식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과 별개로 충분한 주목을 받을 만한 스토리를 내포하고 있는 셈이죠. 차트 흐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베라체인은 현재 3,730원 부근에서 거래 중이며 금일 상승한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눈에 띄게 거래량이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 5월 고점 약 6,800원대를 찍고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 7월부터는 3,000원 초반에서 3,800원 사이 박스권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차례 정도 강한 반등이 있었고 현재는 그 박스권의 상단 돌파를 재차 시도하고 있는 국면이죠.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돌파 시도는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가격은 이전 고점 부근에 도달했을 때 저항을 받기 마련이지만 거래량이 실리면서 재돌파 시도가 이루어질 경우 이는 단순한 반등 이상의 시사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현재 고가는 3,859원, 저가는 3,662원으로 기술적으로는 상단 저항 돌파 직전의 정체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매우 중요하며 이탈 없이 버텨주고 추가 수급이 들어온다면 다음 저항대인 4,200원에서 4,500원대 구간 테스트도 가능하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상방 돌파가 확정되지 않은 만큼 보유자 입장에서는 손절 라인과 분할 전략을 명확히 설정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기대감보다는 단기 추세와 거래량 흐름을 냉정하게 관찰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베라체인은 2025년 3분기 들어 두 가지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브랜드와의 전략적 파트너십 확대입니다. 특히 패션, 뷰티, social commerce 등 실제 웹2 산업군에서 이름을 알린 브랜드들과의 on-chain 연동 테스트가 본격화되면서 실사용 기반의 DApp 생태계가 확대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좋은 기술을 가진 코인이 아니라 현실에서 사용될 수 있는 코인으로서의 포지셔닝을 강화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staking 및 리워드 시스템의 개편입니다. 기존 보상 구조가 지나치게 유동성 공급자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DApp 사용자와 NFT 보유자들에게도 일정한 보상 구조를 설계함으로써 보다 넓은 참여층을 유도하는 전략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생태계의 실사용자 기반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 커뮤니티 중심의 DAO 제안이 활발하게 올라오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베라체인의 거버넌스 구조 자체를 개선하겠다는 취지를 담고 있어 투명성, 참여성 강화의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기준으로도 코인베이스, 크라켄 등에서의 CEX 거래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유동성 확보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 기반의 인식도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는 점은 중장기 보유자 입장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베라체인은 현재 기술적 측면에서는 상단 돌파 시도 중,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실사용 기반의 생태계 확장 중이며 거버넌스 및 사용자 참여 유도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3,800원대를 명확히 돌파하느냐 여부가 관건이며 중기적으로는 4,500원대 회복 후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가능할지 주목해야 합니다. 현재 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섣부른 기대보다 냉정한 전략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개별적인 진입 타점, 분할 청산 전략, 손절 라인 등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구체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작정 따라가기보다 분석과 전략을 통해 대응하는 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빨간 글씨 숫자 1, 그냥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 여러분이 지금 찾고 있는 기회의 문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 놓치면 내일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왜 이 화면 속 정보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번호를 보세요. 010-9959-6611. 평범해 보이죠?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시장 속에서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방향을 알고 있는, 그리고 그 움직임에 여러분을 태울 수 있는 직통 연결선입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정보가 흘러다니지만 진짜 돈이 몰리는 정보는 절대 대놓고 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가 가진 의미는 무겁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세력들 목표가라는 글자를 보시면 옆에 물음표가 두 개 더 있습니다. 이 물음표는 그냥 비워둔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에 바로 금액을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이 한 번에 몰려서 진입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순식간에 매물을 쏟아내고 가격을 흔들어 버립니다. 결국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 숫자를 밝히지 않습니다. 대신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안전하게 알려드립니다. 그 아래 종목 이름이라는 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물음표가 보입니다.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가려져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바로 업계에서 졸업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말은 한 번만 제대로 타도 그 뒤로는 다른 종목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수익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제 자금이 들어가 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제 돈을 걸지 않는 종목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단어 옆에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잡아야 하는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이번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몇 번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를 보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그 순간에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옆에 COIN6611이라는 아이디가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픈 채팅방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아침 세력의 움직임, 목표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직접 제공합니다. 인터넷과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분석글과 추천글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보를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자리에서 돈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제 돈을 직접 걸고 매수와 매도 근거를 그대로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서 좋은 얘기 듣는 것과 실제 매매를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정보만 듣고 끝내는 사람은 절대 수익을 쌓을 수 없습니다. 실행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잡은 자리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제 시그널을 받고 점심 전에 이미 계좌에 20%, 30% 수익이 찍혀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꾸준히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세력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혼자서 차트를 보고 고민하고 올라갈까 내려갈까 눈치만 보는 것은 그만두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굴과 연락처를 공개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저는 숨지 않습니다. 저는 책임을 집니다. 잘못된 정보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결과로 보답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010-9959-6611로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종목 이름과 목표가, 매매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이렇게 힌트만 드렸습니다. 연락을 주신 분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분들이 한 달 만에 원금의 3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저에게 인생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단지 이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력들 목표가와 종목 이름은 이 자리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직접 연락하시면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냥 보고 넘길지 아니면 이번에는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지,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COIN6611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안에, 그리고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손에 졸업코인의 정보가 전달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남은 건 행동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